네, 삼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소득에 관한 자료다 옳은 것은 했네요. 뭐 증가율 나와 있고요. 소득은 어, 여기서 요거를 빼면 소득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이천십팔 년 소득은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 했네요. 이천십팔 년 소득은요, 전년 대비니까 이천십칠이겠네요. 음, 비교한다면요. 어, 십팔 년은요, 소득이 총수입 곱하기 소득률이니까요. 어, 구칠사 곱하기 어, 오오육 되겠고요. 아이고, 잠시만요. 어, 이게 십칠 년이죠. 네. 십팔 년은 일일칠팔 곱하기 오구 오구오 되겠네요. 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라고 그랬는데요. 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다 미리 어, 일 점 이오를 곱해주면요. 대략 이거 곱하면요. 어, 천일 대 천이백오십이니까 어, 천이백오십, 이십육, 이십칠 하면 한, 음, 지우면 대략 이게 한 천이백이십 정도 나오겠네요. 그렇다면요. 이쪽은요, 대략 사십 퍼센트, 사십 얼마 증가했으니까 대략 해도 사 퍼센트 증가고요. 어, 이쪽은요, 반대로, 어, 삼, 뭐 얼마에 삼 점 구니까 한 칠 퍼센트가 증가했, 아니, 증가했으니까요. 어, 증가분이 이쪽이 더 크니까 십팔 년이 더 크겠네요. 이십오 퍼센트 이상 했어도 십팔 년이 더 크니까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 어, 일 번 보기 맞는 정답 되겠고요. 이천십육부터 이십일 년까지 소득은 매년 증가했네요. 소득, 어, 증가 맞고요. 여기는요. 일단 근데, 어, 이십일 년까지니까 여기는 아니겠네요. 음, 소득률은, 어, 소득은 총 요거니까 요거 곱하니까 여긴 당연히 증가되겠고요. 여기는요, 이쪽도 줄고 여기도 줄었으니까 분명히 감소했겠네요. 어, 여긴 증가 맞는데 여기서 분명히 감소했겠네요. 그러므로 이 번 틀렸고요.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경영비 증가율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됐네요. 이천십칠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뭐 이십 퍼센트 증가하려면 팔만 이상 증가해야 되는데 아니니까 당연히 틀렸고요. 이천이십 년 총수입과 경영비의 전년 대비 증가를 반영했네요. 여기는요, 증가했고요. 음, 뭐 증가했고요. 이쪽은 이천이십 년 총수입과 아, 전년 대비죠. 네, 여기는 증가한 게 맞고요. 여기는요, 감소인데 빼주면 사십, 사백, 아니, 사십팔만 오천 얼마 나오니까요. 여기는 분명히 감소했겠네요. 중간 방향이 동일하지 않고요. 총수입이 전, 총수입의 전년 대비 증가율이 가장 낮은 애와 어, 전년, 소득의 전년 대비 감소폭이 가장 큰 애네요.
네, 일단 총수입의 전년 대비 증가율은요. 여기가 가장 낮은 애인데 여기가 대략 십팔만 정도 감소했고요. 여기는요 십사만 정도 감소 맞나요? 아니죠. 여기가 음, 아이고 어, 십이만 정도 감소, 여기가 십사만 정도 감소니까 확실히 이쪽이 더 크겠네요. 그러므로 이거는 십육 년이고요. 소득의 전년 대비 감소폭이라고 했는데 여기는 소득 전년 대비 감소폭이 십삼만 얼마인데요. 여기는 바로 보더라도 십팔만이 나오니까요. 일단 십육 년이 아니란 건 확실하겠네요. 여기 두 군데가 남아있어서 뭐 확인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요. 일단 십삼, 십육 년이 제일 작은 건 아니라는 건 확실히 아니, 아니라는 건 확실하니까 네, 같지가 않다는 거 확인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되겠고요. 뭐 일 번 보기가 좀 까다롭긴 했는데 일 번을 패스하지 않고 갔다면은 바로 쉽게 답을, 음, 쉽지, 쉽진 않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답을 구했을 것 같고요. 뭐 일 번 패스했다면 뭐 이, 삼, 사 정도 가고, 네, 뭐 이, 삼, 사, 오 다 봤으려나요? 어쨌든 일 번이 약간 까다롭긴 했어도 이, 삼, 사, 오가 무난했기 때문에 어쨌든, 어, 답 구하는데 어려움은 크게 없었을 것 같습니다. 네, 문제 삼십사 번의 정답 일 번이었습니다.